네, 간만에 숙소 소개 컨텐츠 올립니다. 소개드릴 숙소는 푸껫 남쪽에 있는
Yanui Resort 1
이라는 숙소입니다. 이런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번잡하고 왁자지껄한 주변 환경을 싫어하시는 분, 시골 느낌이 나는 곳이 좋으신 분, 수풀이 우거진 곳에서 수영하면서 유유자적하고 싶으신 분, 고요하고 한적한 곳이 좋으신 분, 직접 식재료 사오셔서 요리하실 분, 차량 오토바이 렌트해서 돌아다니실 분, 그리고 이런 분들께는 추천이 어렵습니다. 활기가 넘치고 왁자지껄한 주변 환경을 좋아하시는 분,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돌아다니실 분, 숙소 부대시설 및 부가적인 서비스에 관심이 많으신 분, 제가 지금부터 그 이유를 이 숙소의 장단점을 설명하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장점입니다. 우선 이 숙소의 가장 큰 장점은 숙소와 주변 환경에서 진정한 자연을 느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은 사람에 따라서 단점으로 여겨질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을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정말 큰 매력으로 다가올 겁니다. 숙소 내부 조경이 잘 되어 있어서 마치 숲속에서 자는 것 같은 느낌도 듭니다. 주변이 다 초록색이라서 눈이 편안해지는 느낌도 들고요. 이것은 숙소 내부뿐만 아니라 숙소 주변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체적으로 진정한 자연을 느낄 수 있는 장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양한 동식물들도 볼 수 있고요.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방 안에 벌레나 도마뱀 등 그 다양한 동물들이 들어오진 않을까. 저도 6년 전에 태국 여행했을 때 이 숙소와 비슷한 곳에서 머물러 본 적이 있었는데 그때 집안에 도마뱀이 활개를 치고 다녔기 때문에 처음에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제가 숙박한 기간 동안 방에서 도마뱀은커녕 모기 한 마리 볼 수 없었습니다. 물론 초파리 같은 날벌레는 조금 있긴 했으나 그 수가 많지 않았죠. 그 다음으로는 위치상의 장점을 들 수 있겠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이 숙소는 자연이 살아 숨쉬는 외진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장점이라니 이게 무슨 개소리냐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지리적인 장점을 찾으려고 하면 또 얼마든지 찾을 수 있는 곳이라는 거죠. 일본의 어느 소설가가 이야기했듯이 우리는 가시밭길 속에서도 장미꽃을 피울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어쨌든 여기는 숙소 앞 작은 길입니다. 이 길을 따라서 5분만 걸어가 보겠습니다. 조금 걷다 보면 이렇게 작은 삼거리가 나오고 숙소의 위치를 알려주는 표지판이 이렇게 서 있습니다. 저 표지판을 오른쪽으로 두고 좌회전해서 직진 1분만 걸으면 이렇게 패밀리마트 편의점이 나옵니다. 여기서 생필품이나 간식거리를 사면 됩니다. 또한 앞에 자동 주유기가 설치되어 있어서 기름까지 넣을 수 있으니 이게 얼마나 큰 장점인지. 그리고 아까 표지판 있었던 작은 삼거리에 식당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식사를 하셔도 됩니다. 식사하고 저기 보이는 JJ 카페에서 땡모반을 후식으로 먹으면 됩니다. 그리고 숙소 1층에도 식당이 하나 있긴 합니다. PCR 테스트 결과가 나올 때까지 숙소 밖으로는 나갈 수 없지만 이 식당에서 식사는 가능합니다. 가격표는 대략 다음과 같습니다.
가격이 싼 거 같진 않네요.
이런 거 외에도 푸켓에서 스노클링 투어나 스쿠버 다이빙 등 투어를 나갈 때 지나가는 부두가 거의 푸켓 남쪽에 위치해 있다는 사실을 감안한다면 그런 투어를 함에 있어서의 장점도 있는 것이죠. 저는 이 숙소의 수영장 또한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풀과 나무들만 있었으면 좀 밋밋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 것보다 그동안 발이 닿는 수영장만 이용해봤는데 깊이 2m짜리는 처음 들어가 봐서 그 새로움이 장점으로 여겨진 것 같습니다. 수영장이 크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그렇게 사람들이 붐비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뭐니뭐니 해도 이 숙소에서 가장 독특하고 매력적이었던 장점은 바로 발코니였던 것 같습니다. 이 숙소에는 모두 다 합쳐서 5개 옵션의 방이 있는데 5개 모두 발코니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저는 2층에 위치한 스튜디오를 선택했는데 이게 바로 2층 스튜디오 발코니에서 본 풍경입니다. 저렇게 의자와 테이블이 있어서 앉아서 쉴 수도 있죠. 이렇게 빨래 건조대도 있고 불까지 켜고 끌 수 있습니다. 비 오는 날 밤 발코니에서 밖을 바라보는 것도 꽤 운치 있고 좋더군요. 발코니에서 이렇게 별자리도 관찰할 수 있고요. 그리고 발코니 테이블 밑에 저렇게 콘센트까지 있습니다. 참 편리하죠. 그리고 이렇게 2층으로 가는 계단은 한 세대당 한 계단밖에 없어서 2층을 사용하는 다른 사람과 동선이 겹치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튼 그러면 이제 방 안쪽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묵었던 스튜디오 룸은 대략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렇게 TV도 있고 화장대 의자까지 포함해서 총 5개의 의자가 있고 2개의 테이블이 있습니다. 안쪽에는 이렇게 주방도 있고요. 출입문은 유리문과 방충망문 이렇게 이중으로 되어 있습니다. 들어와서 열쇠를 꽂아야 전기가 들어옵니다. 침대 옆에 취침등 같은 것도 이렇게 있고 출입문부터 주방 끝까지의 거리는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일곱 발자국.
성인이 약간 큰 걸음으로 6, 7발자국 정도 걸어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 옷장 안에 수납 공간도 충분히 있는 것 같고 주방 가전들도 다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는 것 같습니다. 식기들은 뭐가 보관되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래쪽에는 씨발, 바퀴벌레인 줄 알았. 바퀴벌레는 아닌 것 같습니다. 다음은 화장실입니다. 수건을 조절이 가능합니다. 추가적으로 이 숙소의 소음에 대해서도 설명드리겠습니다. 태국에서 잠을 못 이루게 하는 소리가 이렇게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사실 이 숙소에서는 저 세 가지 소리가 다 들리긴 합니다. 다만 달구름 소리와 개 짖는 소리는 소리의 발원지가 멀어서 그런지 그다지 크게 들리지는 않았고, 오토바이 역시 숙소 인근이 그다지 교통량이 많은 곳이 아니라서 가끔씩 지나가는 소리가 들리는 정도였습니다. 결론적으로 소음이 있긴 있었지만 그것이 수면에 지장을 줄 정도는 아니었다는 것. 이건 소음 측정 앱으로 발코니에서 재본 것이고, 이건 같은 앱으로 방 안에서 재본 것입니다. 저는 이것에 대해서 다른 투숙객에게도 물어보기로 했습니다.
Can I ask you a question? Do you hear any noise at night, such as a chicken sound or?
Maybe sometimes a big motorbike. Well, I think it's very quiet here.
Okay.
Don't have this music, no cars.
No car. That's a very good information. Thank you very much.
Why you ask?
Because I am light sleeper, so.
다른 서양 청년에게도 한 번 더 물어봤는데 밤에 무슨 소리가 들리긴 했지만 그렇게 신경 쓸 정도는 아니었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이 정도면은 소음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참고가 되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외 특이사항으로는 숙소 구석에 이렇게 헬스장 같은 것이 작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작긴 하지만 그래도 근력 운동 위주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숙소에서 스쿠터를 자체적으로 대여해주고 있습니다.
พี่ครับ มอเตอร์ไซค์เช่าได้ไหมครับ
ค่ะมอเตอร์ไซค์250 บาท แล้วก็มีมัดจำ2,000 บาท
ต่อวันใช่ไหมครับ
ต่อวันนี่250 บาท แต่ถ้าว่ามันมีอ่ะอันนิดนึงมันเก่านิดนึงก็200
ต่อ 네, 그렇다고 하니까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 숙소에는 고양이가 굉장히 많습니다. 숙소 주인장의 말에 따르면 이 고양이들은 숙소에서 처음부터 키웠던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다만 먹이도 주고 그러다 보니 계속 여기 찾아와서 결국에는 여기 짱 박혀서 지내는 고양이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인지 사람이 가까이 가도 도망은 가지 않지만 만지려고 하면 100% 도망가는 것 같습니다. 그 외에 방 안에 헤어드라이어가 없었다는 점, 따로 세탁시설이 없어서 빨래를 하려면 삼거리 근처에 있는 세탁소를 이용하거나 패밀리마트 앞에 있는 동전 세탁기를 이용해야 한다는 점, 이런 부분은 조금 아쉽긴 했지만 그래도 장점이 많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큰 결점으로 느껴지진 않았고 오히려 좋은 기억들이 많이 남았던 것 같습니다. 특히 숙소 주인장께서 꽤 친절했다는 점도 한몫했습니다. 이 숙소는 몇 년 이상 트립 어드바이저에서 높은 평점을 기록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위치에 있어서 부족한 점에도 불구하고 그런 좋은 기록을 달성할 수 있었던 것은 그만큼 숙소 주인분의 친절과 배려가 뛰어나기 때문이었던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그러한 친절은 이곳을 방문한 많은 관광객들의 부킹닷컴, 아고다 후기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이곳에 서양인들만 많이 온다고 하는데 이 숙소의 매력이 한국인들에게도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네요.
ปกติลูกค้าเกาหลีมีไหมครับ ไม่ค่อยมีหรอ
ไม่ค่อยมี จะมีแถวโซนยุโรปเยอะ แล้วก็คนจีนบางครั้งซ้ำถักบาง
อ่ายุโรป
마지막으로 숙소 주인장 티디아 씨의 홍보 인사를 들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อย่างสั้นก็ได้
ยินดีต้อนรับนะคะที่ Yanui Resort ที่นี่เงียบ cool place like to visit ไม่รู้อ่ะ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รับ